오늘 제가 유튜브에 달린 댓글을 좀 뽑아봤어요.
아, 네.
네, 원장님께 직접 여쭤보고 싶어가지고 한 다섯 가지 정도 질문을 뽑아와 봤는데요.
네.
알프스틀니 비용 부담은 몇 개월 할부가 되는지 또 궁금해 하셨어요.
음. 할부라는 거는 카드, 신용카드 회사에서 이제 해주는 게 할부고, 저희 치과는 이제 분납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
네. 네. 네, 맞아요.
그러니까 처음에 오셨을 때 알프스를 시작하셨다. 그러면 이제 비용이 구백만 원 나왔다고 이제 예를 들면, 첫날, 처음에부터 구백만 원을 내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처음에 보통 삼백만 원 내고 시작하시고, 대부분은 삼 개월에 나눠서 삼백, 삼백, 삼백 이렇게 삼 개월 동안 나눠서 내시고요. 그 삼백만 원을 이제 카드로 할부하실 때 보통 카드사마다 좀 다른데, 그 무이자 할부 되는 거는 그 당시에 그 카드사의 정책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안내 따로 해드리고 있습니다.
네. 이렇게 유튜브, 저희 유튜브를 보시고 댓글로 직접 원장님께 질문을 남겨주신 분이 계셨었어요. 그래서 또 저희가 문답하지 않은 내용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이렇게 원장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